ecosmartWeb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에는 다섯 개의 top 메뉴가 있습니다. Recycle 소개, 인센티브, EPR 제도, 커뮤니티, 수거함 위치 정보가 있으며 오른쪽 sidebar에는 공공 에이피아이 정보를 받아와서 오늘과 내일의 자외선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 모양을 클릭하면 서울시 기후대기 환경정보 웹페이지로 이동하고 하단바에는 공지사항과 묻고 답하기를 setTime 기술을 써서 이천 밀리세컨드에 한 번씩 밑에서 위로 하나씩 주제목을 올라가게 했습니다. 에스엔에스 로그인은 페이스북 auth와 구글 auth를 통해서 ecosmartWeb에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로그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을 보시면 페이스북에 등록한 자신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상단바에 있는 자세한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ecycle과 인센티브, EPR 제도는 에코스마트에 대한 정책과 환경에 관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탭은 Recycle 소개입니다. Recycle 소개 안에는 서브 메뉴 두 개가 있습니다. Recycle과 전지 소개입니다. Recycle 서브 메뉴에는 재활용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했고 sidebar에서 다른 서브 메뉴로 이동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전지 소개에는 각종 건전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인센티브 탭은 마일리지, 포인트 활용 방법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마일리지 서브 메뉴는 각종 건전지당 마일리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포인트 활용 방법은 적립한 마일리지를 어디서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곳입니다. 일. 세금 감면 혜택. 이. 중고 재활용센터에서 물건 구입. 삼. 재래시장과 연계하여 일 포인트에 일 원으로 현금화 및 온누리 상품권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확정된 내용이 아니고 차후에 할 정책입니다. EPR 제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PR 제도는 생산자에게 재활용 의무를 부과하여 제품의 설계 제조 과정에서 소재 및 디자인 선택, 구조 개선을 통해 폐기물의 원천 감량화와 재활용이 보다 촉진되도록 한 제도입니다. 재활용 방법, 업체, 의무율, 실적을 탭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공지사항, 자유게시판, 묻고 답하기가 있습니다. 공지사항은 홈페이지 사용자가 글은 쓸 수 없고 환경과 건전지에 대한 내용이 매스컴에 나오면 간단하게 정리해서 관리자만 쓸 수 있게 한 곳입니다. 검색 기능이 있어서 자신이 원하는 단어나 내용이 들어간 곳을 간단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유 게시판은 환경보호에 관한 간단한 내용을 사용자가 글을 올릴 수 있게 한 곳입니다.
댓글과 수정 삭제가 가능하고 여기서도 검색이 있습니다. 묻고 답하기는 에코스마트 홈페이지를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과 질문사항을 적으시면 관리자가 답변을 해드리는 곳입니다. 다음은 수거함 위치 정보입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술은 geolocation을 써서 접속자 위도 경도를 가져와 현재 위치를 바로 보여주고 그 주위에 있는 건전지 수거함 위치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한 페이지입니다. 밑단에는 리스트가 자기 위치와 비교하여 차례대로 거리와 주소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했고, 지도 보기 버튼을 누르면 더 확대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도에 마크된 이미지를 누르면 지점 이름과 주소 담당자, 건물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다른 수거함 찾기에서 다른 동에 있는 건전지 수거함을 찾을 수가 있고, auto complete 기술을 사용하여 한 글자만 입력하여도 비슷한 주소가 다 나오도록 했습니다. My page에는 My page, 나의 수거 현황, 카드 등록, 선물하기가 있습니다. My page에는 나의 마일리지 정보, 마지막 수거일, 마지막 기부일, 마일리지 순위가 표시됩니다. 마일리지 순위에 화살표를 올리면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순위가 표시되고 현재 나의 순위 앞뒤로 순위가 표시됩니다. 나의 마일리지 사용 내역이 표시됩니다. 나의 수거 현황에는 과거에서 현재까지 건전지 수거 현황이 표와 그래프로 표시됩니다. 카드 등록에는 현재 등록된 나의 카드 현황이 표시되고 등록되지 않은 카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에는 친구를 찾아 나의 마일리지를 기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친구 찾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표시된 친구 중에 한 명을 선택합니다. 선물할 마일리지를 입력하고 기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승인 버튼을 클릭하면 기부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친구 담벼락에 올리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